관상은 운명이 아니다. 심기의형 수행 라운딩 심 자소 폼세 파크골프 사랑. 아래는 파크골프를 심기의형으로 완전히 통합한 고급 수행서 기본 구조입니다. 단순한 글이 아니라 라운딩 전체를 관통하는 철학운 기기 혈기술 멘탈 스윙을 동시에 다루는 통합 교본 형식으로 만들었습니다. 파크골프 심기의형 통합 수행서 원본. 마음이 곧 스윙이 되고 기운이 곧 리듬이 되고 의도가 곧 길을 만들며 형이 곧 결과를 증명한다. 서문 파크골프는 심의의 예술이다. 파크골프의 성패는 힘과 기술보다 심의 결, 기의 흐름, 의의 방향, 형의 일관성에서 결정된다. 주역은 말한다. 정심이면 정기가 서고 정기가 서면 정의가 생기며 정의가 생기면 정형이 완성된다. 이 수행서는 그 원리를 파크골프라는 실제 경기 안에서 구체적으로 실현하는 길을 다룬다. 1장. 심스윙의 시작이자 모든 샷의 뿌리. 일심의 상태가 스윙의 80%를 결정한다. 불안 오른쪽 밀림, 욕심 캐치포인트 앞당김, 조급 상체 긴장, 자책 리듬 붕괴. 이 심을 다스리는 새 수행. 정신마음을 한 점으로 모으는 수행. 허심 욕심을 비워 기의 길을 열어주는 수행. 관심샷 전후 마음의 미세 흔들림을 관찰하는 수행. 삼심 수행문. 마음이 고요해지면 기운이 곧고 기운이 곧으면 스윙이 저절로 곧아진다. 2장. 기 스윙의 리듬과 힘의 근원. 1기의 원리. 기는 흐를 때 힘이 되고 막히면 힘이 되어도 왜곡된다. 이 기혈과 스윙의 결합. 단전의 기 안정감 리듬. 흉곽의 기 방향성. 척추기혈 회전축. 하체기혈 균형. 3기의 스윙 원칙. 부드러운 호흡, 느린 테이크백. 단전 중심 흔들림 없는 리듬. 양기의 상승 임팩트의 기세. 사기 수행문. 기운은 억지로 밀지 않는다. 길을 열어주면 스스로 흐르고 흐르는 기운이 공을 보낸다. 3장. 예 샷의 방향을 결정하는 보이지 않는 눈. 1위는 스윙의 설계도. 의도가 흐트러지면 스윙은 그 순간부터 길을 잃는다. 이 의의 작용. 거리의 공이 그릴 궤적을 미리 마음에 그린다. 라인의 퍼팅의 길을 한 호흡으로 본다. 리듬의 스윙에서 어디에 힘을 둘지 의도를 명확히 한다. 3의와 주역. 마음이 가는 곳에 기가 움직이고 기가 움직이는 곳에 형이 따라간다. 4의 수행문. 먼저 마음으로 길을 만들고 그 다음 기운으로 길을 밝히고 마지막에 몸으로 그 길을 걸어간다. 4장. 형 심기의가 완성되어 나타나는 결과. 1형은 결과의 얼굴이다. 심이 흔들리면 형도 흔들리고 기의 흐름이 막히면 형이 무너지고 의가 흐트러지면 형은 길을 잃는다.
이 형의 4대 원칙. 균형의 뿌리, 리듬의 흐름, 축 유지의 안정, 자연스러움의 생명. 3형 수행문. 형은 억지로 만드는 것이 아니다. 심과 기와 의가 고요히 모이면 형은 저절로 바른 모습이 된다. 5장. 티샷 심기의형 통합의 시작. 실전 적용. 심욕심이 아니라 첫 길을 여는 마음. 기바람과 하늘 기운을 읽어 중심을 낮춤. 의 공이 그릴 첫 궤적을 눈앞이 아니라 마음에 그리기. 형 부드럽고 길게 올라가는 자연 테이크백. 티샷 수행문. 하늘이 열리는 때에 스윙을 얻는다. 6장. 세컨샷 욕심을 다스리는 심기 조율. 실전 적용. 심 조급을 멈추고 필요한 만큼의 마음. 기지면 기운을 잃고 기혈을 하단 전에 모음. 의 거리에 흐름선 하나만 남기기. 형 안정적 축 짧고 곧은 임팩트. 세컨샷 수행문. 물처럼 마음을 낮추면 길은 스스로 드러난다. 7장. 어프로치 기혈의 부드러움과 의도의 섬세함. 실전 적용. 심마음의 폭을 넓혀 거리감을 열기. 기 팔어깨 등으로 기운을 부드럽게 풀기. 의 공을 보내는 지점을 조용히 정하기. 형 부드럽고 짧은 자연 동작. 어프로치 수행문. 땅이 만물을 품듯 나는 공을 부드럽게 내려놓는다. 8장. 퍼팅 심기의형의 절대적 고요. 실전 적용. 심 고요한 기쁨을 불러 흔들림 제거. 기호흡으로 기혈을 손끝까지 고르게 연결. 의 라인을 하나의 기선으로 보기. 형 미세 움직임이 흔들림 없는 한 획의 동작. 퍼팅 수행문. 고요한 기쁨이 길을 연다. 9장. 라운딩 전체 심기의형이 한 몸이 되는 수행. 라운딩의 성패는 스윙의 기술이 아니라 심기의형이 얼마나 한 덩어리의 흐름으로 움직였는가에 있다. 심기를 열고 기의를 이끌고 의 형을 만든다. 형 다시 심을 변화시킨다. 이 순환이 바로 파크골프 수행의 완성이며 주역에서 말하는 순환의 도이다. 마지막 결론. 관상은 운명이 아니다. 심이 바르면 기가 흐르고 기가 흐르면 의가 열리고 의가 열리면 형이 자연스러워진다. 결과는 그 흐름을 따라 저절로 다가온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이고 기혈순환을 좋게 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